좌표 평면 위에 점 3,0과 원 이렇게 있지, 맞지?
네.
그 P가 있는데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점 P와 세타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선분 AP를 포함하는 부채꼴 AOP의 호 AP의 길이가 얼마라 그랬어요?
2파이.
길이가 2파인 거야. 알겠어?
네.
각의 크기가 2파인 게 아니고 호의 길이가 2파인 거예요. 그래서 2파이라고 하니까 한 바퀴다라고 생각하는 애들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알겠어? 예. 자, 뭐 어쨌든 뭐 이렇게 되지, 맞지? 자, 그럼 그림을 그려봐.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
네.
괜찮아?
네.
자, 선분 AP를 포함하는 부채꼴 AOP에서 자, A가 어떻게 돼요? 3,0 맞습니까?
네.
3,0. 아, 자, 이게 A지.
네.
A 3,0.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점 P가 있는데 뭐야 이거? 자, AP를 포함한 부채꼴 AOP. 자, 여기가 O입니다. 괜찮아요? 자, P의 위치를 잡아야 돼. 네가. 아, P의 위치를 잡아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호의 길이가 얼마라고?
2파이.
그걸 가지고 P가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이런 걸 네가 판단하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자, 이 원의 둘레 길이가 총 얼마입니까?
2파이.
아, 이 원의 둘레 길이
6파이.
6파이지, 맞지? 그럼 이 6파이는 2파이의 몇 배야, 6파이는?
3배.
3배. 그러면 중심각의 크기를 알겠네. 360도일 때 6파이지, 맞지? 그럼 2파일 때 얼마예요?
120.
120도 맞아? 자, P가 여기 있겠네요. P. 요렇게. 자, 이게 120도인 걸 알았네, 니가. 알겠어?
네.
세타가 120도인 거 알았다. 괜찮아? 이해됐어?
네.
자, 그럼 끝났지 뭐. 자, 요런 거 뭐 알려줬지, 맞지? 자, 세타가 120도인 걸 알았잖아, 니가.
네.
그럼 끝났지 뭐. 자, 이게 몇 도예요? 여기가 몇 도입니까, 그러면?
60도.
그래. 자, 그러면 이거 뭐 하기로 했어? 좌표로 하기로 했지, 맞지?
네.
자, 그럼 자, 이거 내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몇 대 몇 대 몇이에요? 자, 요 길이가 3 맞아?
네.
그럼 여기가 60도다, 맞지? 맞아?
네.
자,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3 맞습니까?
1대 아, 네, 맞아요.
맞지? 자, 얘는 2분의 3 루트 3 되는 거 맞아요? 자, 그러면 너 이런 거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세타에 대해서 구할 수 있지. 코사인 얼마입니까? 3분의 마이너스 2분의 3. 자, 이건 범수 네가 계산하고, 탄젠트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3분의 2분의 3 루트 3. 자, 이거의 제곱 계산하고 끝. 됐어요?